안녕하세요. 더 예뻐지고 싶은 여자 정원이에요. 제가 얼마 전에 뷰티 디바이스 하나를 알게 되었는데요. 제품이 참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큰맘 먹고 하나 질렀습니다. 짜잔! 약간 설레는데요. 먼저 언박싱을 해보겠습니다. 깜찍해! 이 제품이 바로 제가 말한 갈바닉 이온 어플리케이터예요. 이 뷰티 디바이스랑 같이 쓰려고 제가 아이크림, 영양크림, 에센스, 화장품까지 같이 구매를 했어요. 하지만 우리가 남이 좋다고 해서 이 제품을 덥석 믿을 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 제품을 직접 써보고 피부에 얼마나 좋은지 한번 알아보려고 해요. 박스를 열면 뷰티 디바이스가 이렇게 있고요. 거치대가 있어서 화장대에 올려두고 사용하기가 굉장히 편리한 제품이에요. 이렇게. 지금부터 갈바닉 이온 어플리케이터를 이용해서 피부에 얼마나 더 잘 흡수가 되는지 실험해 볼게요. 평상시 하는 것처럼 20분 동안 마스크팩을 붙이고 있어 볼게요. 사실 우리 마스크팩 하고 나면 앰플 남은 거 아까워서 목이랑 손, 발 이렇게 바르잖아요. 이렇게 많이 나왔어요. 그럼 이번엔 사람들이 좋다고 말하는 갈바닉 이온 어플리케이터를 이용해서 한번 마스크팩을 해볼게요. 이 아이 이름이 루크인데요. 얘를 손등에 갖다 대니 이렇게 붉은 빛이 나오면서 진동이 와요. 얘를 사용하면 정말 앰플이 적게 나올까요? 그 다음에 제가 갈바닉 이온 어플리케이터 루크를 이용해서 흡수를 시켜볼게요. 이 red LED 불빛이 혈액순환을 시켜주고 갈바닉 이온이 화장품의 좋은 성분을 진피층까지 깊숙이 전달해준대요. 이 진동 소리 들리세요? 1분 동안 10,000번의 진동이 피부 탄력을 유지시켜준대요. 우리가 손으로는 이걸 절대 못하겠죠? 20분이 지났네요. 마스크팩을 한번 떼볼게요. 기분 탓인지 얼굴이 되게 탱탱해진 느낌인데요. 그럼 이 마스크팩을 한번 짜보겠습니다.
이것밖에 안 나오네. <laughs> 정말 꾸역꾸역 짜는데도 이 정도 나왔어요. <laughs> 사실 가성비 높은 것도 이유였는데 성능이 이렇게 뛰어나다고 하면은 진짜 대박인데요? 솔직히 아무리 좋은 화장품 써도 그게 내 피부에 전부 흡수가 안 되면 아무 소용 없잖아요. 지금 빛나는 제 피부 한번 보세요. 엄청 광나죠? 저 기분이 너무 좋아졌어요. 저는 매일 5분씩 앞으로 이 루크로 마사지 할 거예요.